혼인요건 인증서란 무엇인가? 혼인요건 인증서는 국제결혼 시 상대방 국가의 혼인 자격이 있음을 증명하는 서류입니다. 발급 자격 및 절차. 혼인요건 인증서를 발급받기 위해서는 몇 가지 자격 요건을 갖추어야 합니다. 일반적으로 대한민국 국적을 가진 성인만 십팔 세 이상이어야 하며 미성년자와의 혼인은 제한될 수 있습니다. 발급 절차는 다음과 같습니다. 여권 범죄 경력 회신서, 건강진단서, 주민등록등본 모두 영문 발급. 혼인요건 인증서는 영문으로 발급받는 것이 일반적이며 베트남 현지에서 별도의 번역 및 공증 절차를 거쳐야 할 수도 있습니다. 혼인요건 인증서의 유효기간 및 주의사항. 혼인요건 인증서는 발급일로부터 여섯 개월의 유효기간을 갖습니다. 따라서 베트남에서의 결혼 절차를 여섯 개월 이내에 마무리해야 합니다. 유효기간이 만료되면 다시 발급받아야 하므로 주의해야 합니다. 또한 서류 발급 시 기재된 정보가 정확한지 꼼꼼히 확인하고 오타나 오류가 있는 경우 즉시 정정해야 합니다.